안녕하세요. 식물친구입니다. 오늘은 외목대 채송화 나무 분갈이 하려다 또 여러분들께 요런 분갈이 흙도 있습니다 라고 또 공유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분갈이 흙을 굉장히 또 이렇게 또 뭐 부피가 좀 크다 보니까 보관하기도 좀 힘들고 그래서 제가 구매를 한 요 압축형 분갈이 흙이 있습니다. 요 압축형 분갈이 흙은 지금 요 덩어리가 되어 있는 요 아이는 지금 바짝 말라 있는 압축이 된 상태입니다. 요 압축이 된 상태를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되면 네모난 모양으로 이렇게 다 압축이 되어서 굉장히 딱딱한 모양으로 이렇게 배송이 됩니다. 요 배송이 된 흙을 모두 한꺼번에 또 이렇게 뭐 물에 불려서 사용을 하셔도 되지만 물에 불리다 보면 굉장히 부피가 부풀어 오릅니다. 그래서 너무 많다 보니 저는 이렇게 조금씩 떼어서 물에 불려서 분갈이 흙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굉장히 부드럽고 그리고 부피도 또 이렇게 압축을 해 놓다 보니 보관하기도 좋고 그래서 요 분갈이 흙을 이번에 사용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 떼어낸 분갈이 흙에다가 물을 부어주면 요 압축이 되어 있던 분갈이 흙이 서서히 부풀어 오르면서 굉장히 뽀송뽀송하고 부드럽게 펼쳐진답니다. 한번 물을 이렇게 한번 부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물을 부으면 사르륵 스며들면서 이렇게 부풀어 오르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좀 물을 좀 많이 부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물을 부어주면 부풀어 올라서 부풀어 오른 요 아이를 살짝 손으로 또 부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 요 압축형 분갈이 흙은 인터넷에 네이버에다가 압축형 분갈이 흙 이렇게 치시면 여러 종류의 분갈이 흙들이 나옵니다. 가격도 다양하고 크기도 다양하기 때문에 나에게 맞는 분갈이 흙을 구매를 하셔서 이렇게 사용해 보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. 이렇게 개발선인장 화분에 더부살이 하고 있는 채송화입니다. 요 채송화를 외목대로 키우기 위해서 위에 줄기들을 많이 잘라 주었더니 이렇게 풍성해졌습니다. 풍성해지다 보니 이렇게 또 휘어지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그래서 오늘 분갈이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
외목대 채송화 분갈이할 토분입니다. 토분이 그렇게 크지 않은 토분입니다. 아랫부분에 재활용 마사를 좀 넣어주고 그리고 압축형 흙을 넣어서 분갈이를 해보겠습니다. 개발선인장 화분에 더부살이 하고 있는 요 채송화는 뿌리가 그렇게 깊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씨가 떨어져서 이렇게 나다 보니 그렇게 깊게 뿌리를 내리지는 않고 이렇게 요 정도 지금 내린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아랫부분에 있는 줄기를 조금 떼어내고 그리고 철사를 이용을 하여서 지지대도 해주고 그리고 줄기가 늘어져 있기 때문에 둥글게 지지대를 좀 만들어서 한번 지지를 하면서 분갈이를 하겠습니다. 아무래도 이렇게 외목대로 키우다 보면 굉장히 좀 멋스럽기도 하고 또 지금은 꽃이 피어 있지 않지만 꽃이 피었을 때는 굉장히 예뻤거든요. 근데 제가 줄기를 조금 풍성하게 만드느라 꽃이 피어 있는 줄기들을 좀 잘라 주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꽃몽오리는 맺혀 있지 않고 이렇게 잎장들만 굉장히 좀 풍성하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좀 둥글게 줄기를 그 철사를 꼬아서 잎장들이 늘어지는 것을 좀 지지를 해줄 수 있도록 해주겠습니다. 이렇게 둥글게 만든 동그란 철사 안으로 이렇게 줄기를 넣어주면 늘어진 잎당도 지지가 되고 그리고 줄기가 흙에 닿는 것도 좀 방지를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하여서 가운데에다가 한번 식재를 하겠습니다. 제가 요 압축형 분갈이 흙을 몇 번 사용을 해 보았는데 굉장히 물 빠짐이 좋더라고요. 그리고 굉장히 부드럽고 촉감도 좋고 그래서 요 압축형 분갈이 흙을 좀 자주 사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어느 정도 분갈이는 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모양을 잡아주기 위해서 위에 있는 줄기들도 좀 더 잘라주고 줄기를 잘라주다 보면 외목대 줄기가 좀 굵어질 수도 있고 그리고 잎장들도 더 풍성해지기 때문에 더 예뻐질 것 같습니다. 요 채송화는 다년생이 아닙니다. 다년생이 아니고 줄기 번식도 잘 되고 씨앗으로도 번식이 굉장히 잘 되는 아이죠. 하지만 이 아이들 올겨울에 좀 실내로 들여서 죽이지 않고 좀 살릴 수 있는 방법을 좀 강구를 하여서 겨울에도 꽃을 볼 수 있을지 한번 테스트를 해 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요 채송화는 사실 길가에 가면 굉장히 많이 있죠. 담장 밑이라든지 이런 데에 굉장히 채송화들이 많이 피어 있습니다. 저희 집에도 채송화 한 그루 있던 아이가 씨앗이 번식이 되어서 굉장히 많이 여기저기 뭐 하단에 많이 피어 있습니다. 그런 아이들 이렇게 또 외목대로 또 잘 키워 놓으면 굉장히 멋스럽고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외목대로 또 몇 개의 또 분갈이를 한번 해 보았습니다. 이렇게 요 토분에 분갈이한 아이 외에도 몇 아이 있는데 분갈이하고 나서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외목대 채송화 분갈이가 모두 끝났습니다. 이렇게 분갈이를 해놓고 보니 분재 같기도 하고 조금 멋스러운 것 같습니다. 조금 더 수형을 잡아가면서 풍성하게 키워 놓으면 정말 멋스러운 채송화, 외목대 채송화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제가 키우고 있는 채송화 외목대 아이들입니다. 지금 이 아이는 오늘 분갈이한 아이죠. 윗부분에 잎도 풍성하고 줄기도 좀 풍성한 아이입니다. 이렇게 외목대로 오늘 분갈이를 해보았고요. 그리고 옆에 있는 이 아이는 밭흙에다가 분갈이를 한 아이입니다. 줄기 3개를 꼬아서 윗부분의 줄기들을 모두 잘라 주었습니다. 좀 더 줄기가 풍성해지게 하기 위해서 위에 있는 줄기를 잘라 주었고요. 이 아이는 줄기 2개를 꼬아서 또 이렇게 또 분갈이를 해서 키우고 있습니다. 윗부분에 자른 줄기들을 이렇게 행행식물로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또 꽂아 두었습니다. 채송화는 삽목도 잘 되고 씨앗으로도 번식이 굉장히 잘 되기 때문에 행행식물로 이렇게 키우기 위해서 꽂아 주었지만 살면 살고 또 죽으면 죽는다 싶어서 이렇게 또 잎장들을 버리지 못하고 이렇게 또 꽂아 두어 보았습니다. 오늘 이렇게 제가 또 채송화 키우는 아이들 분갈이 하여서 한번 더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